여러분, 독수리라든지 매 같은 맹금류들이 어, 이 새끼들을 양육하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어, 독수리나 매 같은 맹금류들이 새끼들을 양육할 때에는 굉장히 엄격하게 양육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알을 낳고도 여러 개를 낳으면 그 중에 몇 개는 일부러 떨어뜨려서 이 아, 새끼를 키우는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것을 막는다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다 보니까 독수리나 매 같은 맹금류들이 새끼들이 어느 정도 자라서 날 준비가 되면요, 어떻게 나는 법을 훈련시키는가 하니 보니까 이 둥지 밖으로 새끼들을 몰아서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끼가 아직 이제 날 준비가 다 안 된 것 같은데 떨어지면 살기 위해서 날개짓을 하면서 나는 법을 배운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날아가서 낚아채서 둥지로 올리고 또 다시 떨어뜨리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새끼들이 살기 위해서 날개짓을 하게 만들면서 나는 법을 가르쳐 준다라는 거죠. 여러분, 독수리의 이 양육 방식이 어쩌면 참 냉혹해 보이고 잔인해 보이기도 한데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양육하시고 세워가실 때 어, 물론 우리 하나님은 따뜻한 사랑으로 자녀들을 양육하시고 품어주시는 것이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때로는 독수리가 그렇듯이 벼랑 끝에 몰아붙여서 우리들을 강하게 훈련시키시면서 세워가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고난을 겪고 광야 같은 길을 걷는 것처럼 느껴지고 절망의 자리에 놓여져 있을 것처럼 있는 것처럼 느껴질 그때가 바로 그런 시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우리를 그런 자리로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 요나라는 인물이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요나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북이스라엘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 여로보암 이 세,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했던 이 선지자가 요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 요나와 비롯해서 몇몇의 선지자들이 함께 활동을 했었는데, 그렇게 선지자로서 활동을 하고 선지자로서 인정받고 여러 가지로 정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하던 이 요나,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뭐였냐면요, 앗수르를 구원하겠다라는 말씀이었어요. 이 말씀을 듣고 요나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직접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요.
우리가 모두 꿈꾸는 상황 아닙니까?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셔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들을 우리는 모두 다 꿈꾸고 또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요나는 그런 은혜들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요나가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가 원하는 말씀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앗수르와 북이스라엘의 관계는 매우 좋지 않은 관계 아니겠습니까? 앗수르는 당시에 북이스라엘을 위협하던 국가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해서 시도 때도 없이 이스라엘을 위협해오고 쳐들어오고 많은 백성들을 잔혹하게 죽이고 어, 많은 것들을 약탈해갔던 나라가 이 앗수르였어요. 그런 앗수르는 요나의 입장에서는 내 나라, 내 민족, 내 동포들을 괴롭히는, 그리고 심지어 살육하는 원수와도 같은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요, 나 앗수르를 구원하기 원한다라는 말씀이었어요. 여러분들이 요나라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뜻이 옳습니다. 그러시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우리도 때로는 삶 가운데, 일상 가운데에서 원수 같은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마주할 때 여러분 어떤 생각하십니까? 저거 하나님이 좀 벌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어, 좀 세게 말하면 저 사람은 하나님 안 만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고개를 끄덕거리신 분들은 <laughs> 그런 것 같고, 예, 가만히 계신 분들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나 그 사람 구원하고 싶다. 네가 그 사람에게 복음 전해라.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전 싫어요, 하나님. 그게 우리의 일반적인 모습이죠. 요나도 그렇게 반응했어요. 삼 절 말씀에 보면요, 이어지는 말씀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요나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 앗수르의 수도인 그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요나가 보인 반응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욥바라는 도시로 내려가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골라 타고 그 배를 타서 이 니느웨 반대편인 다시스를 향하게 된 겁니다. 거리상으로 따져봐도 니느웨로 가는 게 더 가깝거든요. 그런데 굳이 고생을 해서 더 먼 다시스를 향해서 나아가요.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라는 모습을 지금 요나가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앗수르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인 이스라엘을 너무 괴롭히고 또 잔인하게 살해한 민족이니까 하나님께서 그 나라 멸, 멸망시켜 주시는 것이 옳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벌하시는 것이 옳은데 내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자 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요나는요, 불순종을 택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다시스를 향하는 배를 타고 나아가는 모습은 죄인인 인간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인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첫사람 아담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했잖아요. 첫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시작된 인류의 역사는요, 쭉 우리가 창, 창세기부터의 말씀을 읽어보고 또 기독교의 역사를 살펴보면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의 역사로 기억되어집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철저하게 순종하는 역사였습니까? 오히려 불순종한 역사가 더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약시대를 넘어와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 신약에 기록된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죠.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면 순종하는 때가 많습니까? 불순종하는 때가 많습니까? 우리 주양한 찬양대가 대답을 잘해주시네요. 불순종하는 때가 더 많잖아요. 우리는 불순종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인간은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요? 우리는 죄로 인해서 완전히 타락한 상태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들이 죄로 인해서 타락한 그 인간들이 불순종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떤 자리로 인도하시냐면요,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인 기도의 자리. 근데 여러분, 기도의 자리가 단순히 시간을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하는 자리를 의미하는 건 아닌 것을 여러분 아시겠죠? 기도의 자리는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고난의 자리가, 고통의 자리가 바로 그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불순종하는 인간들을 그런 자리로 이끄신다는 거예요. 마치 독수리가 이 새끼를 죽을 것 같은 그 벼랑 끝으로 몰아서 떨어뜨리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벼랑 끝까지 내모셔서 떨어뜨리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작업들을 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가 벼랑 끝으로 몰려서 떨어진 곳은 어디였습니까? 다시스로 향하는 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풍랑이 찾아와요. 거기에서 요나가 떨어진 곳은 어디입니까? 물고기 뱃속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우리 주일학교 유치부라든지 아이들 설교할 때 그림으로 보면 물고기가 꿀꺽해서 거기 뱃속에 들어가서 어, 살아서 뭔가 막 기도하고 뱃속에서 멀쩡하게 머물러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요나가 묘사하는 이 내용들을 쭉 읽어보면 그냥 완전히 죽음 그 자체를 경험합니다. 죽었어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죽은 겁니다. 그리고 삼 일 있다가 물, 물고기가 요나를 뱉어낼 때 다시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했던 것이 요나의 그 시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완전히 죽음으로 내모시는 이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기록된 내용이라는 거예요.
요나는요, 그렇게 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면서 첫 번째로 무엇을 보게 되냐면요, 자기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내모실 때 첫 번째로 하시는 작업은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무능력한 존재인가, 내가 얼마나 잘못된 인생을 살고 있었는가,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악한 죄인인가를 하나님은 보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면 뭐가 보이겠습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보신 분 계십니까? 뱃속에 들어가면은 뭐가 보이겠습니까? 뭐 다른 음식들도 보이고 막 그러겠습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거기 뭐 불, 불빛이 있겠습니까? 뭐 엘이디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는 그냥 완전한 칠흑 같은 어둠, 그 어둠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든 게 다 차단된 상황에 요나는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전에는요, 요나가 의지하고 붙들던 게 있어요. 선지자로서의 자기의 어떤 지위, 선지자로서 사람들의 인정, 자기가 붙들고 있었던 어떠한 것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는 것은요, 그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진 상황을 말합니다. 어떤 것도 붙잡을 수 없고 어떤 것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 요나가 지금 들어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보게 된 게 뭡니까? 자기 자신의 모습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기 자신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서 요나가 도망갈 때 생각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아, 내가 도망가면 하나님 얼굴 피해서 가면 하나님 없는 곳으로 갈 수 있겠지. 하나님 얼굴 피해서 도망가면 하나님 말씀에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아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 아무 의미가 없이 모든 것이 다 차단된 어두움 가운데로 요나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거기에서 자기 자신을 보는 거죠. 아, 내가 진짜 무능력한 자구나. 내가 이러한 어둠 가운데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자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가시는 모든 역사는요, 바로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여기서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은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내가 얼마나 무능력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유명한 문장 중에 이런 문장이 있죠. 참호 속에는 무신론자가 없다. 참호 속에는 무신론자가 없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극한의 상황, 총탄이 날아다니고 포탄이 떨어지는 그 극한의 상황에서는요, 무신론자를 찾아볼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결국에는 나, 내가 얼마나 무능력한지를 보게 되고 그 다음에 누군가 의지할 대상, 신을 찾게 된다라는 이 표현이에요. 요나가 처한 상황이 바로 그랬어요. 먼저는 자기 자신이 얼마나 무능력한지를 분명하게 깨닫는 시간이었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서 하시는 작업은요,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나는 이 어두움 가운데에서 빠져나갈 수가 없구나. 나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은 다음에 요나가 보게 된 것은요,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요나가 그 어둠 가운데에서 결국엔 다시 바라본 대상은 하나님이었어요. 요나가 그곳에 가서 깨달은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여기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고 내가 붙잡을 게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사실을 물고기 뱃속에서 깨달아요. 그리고 또 하나 깨달은 게 뭐였냐면요, 아, 여기 하나님밖에 안 계시는구나. 내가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 사실을 그가 깨달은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는 거예요. 스올에 내려가서 그제서야 깨닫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그것을 요나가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도 때로는 요나처럼 스올에 내려가서야 이 사실을 깨달을 때가 너무 많아요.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이 사실을 깨닫습니다. 내가 뭔가 평안하고 내가 바라는 대로 모든 일들이 잘 풀려질 때에는 이 사실을 잘 기억하지 못하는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비로소 이 사실을 깨달을 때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한 집사님과 심방하면서 대화를 나누는데 이 집사님이 이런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최근에 뭐 여러 가지로 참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들이 막 있어서 지금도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는데, 그러면서 고백하시는 게 뭐였냐면, 내가 이런 고난을 겪으면서 힘든 시간들을 겪으면서 어, 깨달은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아, 하나님밖에 의지할 대상이 없구나라는 거예요. 내가 진짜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양한 방법들을 찾아봤는데, 아, 진짜 하나님 의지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전에는 잘 몰랐는데 말씀 붙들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매일매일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은 바뀌지 않았지만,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이 언젠간 나의 삶 가운데 역전시켜 주셔서 새롭게 나를 또 세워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는다 라는 고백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가운데에서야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연약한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더, 나, 더 나아가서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를 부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순종하는 우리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기도의 자리까지 몰고 가셔서 우리가 깨닫게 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요나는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요. 그리고 나를 보고 하나님을 보고 그 다음에 요나가 한 게 뭐였냐면요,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기 시작해요. 요나서를 읽어보면 그 전에 요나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 전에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지 않아요. 그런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깨달은 거예요. 아, 진짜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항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붙들겠습니다. 요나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이 바뀌시는 자리가 아니에요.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 자리는 내가 처한 상황이 바뀌는 자리가 아닙니다. 무엇이 바뀌는 자리입니까? 나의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자리예요. 하나님이 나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실 때 그 고난의 자리, 절망의 자리, 고통의 자리로 나를 인도하실 때는요, 나의 인생의 주인을 바꾸시기 위해서 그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요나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요나 자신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난 앗수르를 구원하고 싶어 라고 하니까 요나가 어떻게 반응한 겁니까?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요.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향한 거잖아요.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요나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가세요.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게 하신 다음에 거기에서 어떤 작업을 하시는 겁니까? 인생의 주인을 바꾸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구원을 나에게 주셨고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생각, 내 뜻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면 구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요나의 고백입니다. 이게 요나가 깨닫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실 때 우리도 요나처럼 이런 시간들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였는데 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그 주인이 바뀌는 시간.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 전에도 바뀔 수 있었다는 거예요. 더 빨리 바뀔 수 있는데 끝까지 고집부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 스올까지 요나를 끌어내리셔서 그것을 깨닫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우이중앙교회 성도님들 요나와 같이 그런 땅 끝까지 내려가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곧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려서 항복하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나는 비록 배를 타고 도망가다가 잠자면서 모른 척하고 외면하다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그제서야 깨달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그때마다 바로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나가 이렇게 물고기 뱃속에 내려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깨닫고 경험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겁니다. 이 요나가 경험한 하나님, 요나가 깨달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윗이 기록한 시편에서 매우 잘 묘사하고 있는데요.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다윗이 그의 인생을 통해서 깨달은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요나가 그 인생을 통해서 깨달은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먼저 첫 번째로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이에요. 요나는요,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면 하나님이 안 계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피해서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면 하나님이 더 이상 나를 쫓아오지 않으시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셨습니다. 요나가 욥바로 내려가서 다시스로 향하는 배를 타려고 할 때 그 배를 준비하신 분도 하나님이셨고, 배를 타고 도망갈 때 풍랑을 일으키셔서 요나를 바다에 빠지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셨고, 커다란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삼키신 분도 하나님이셨고, 그 요나를 이 물고기를 명령하셔서 요나를 토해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셨죠. 그 이후에 일어나는 요나서에 기록된 많은 일들도 보면 하나님은 항상 요나와 함께 하시며 요나에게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내가 평안할 때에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언제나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요나가 경험한 하나님은요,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이세요. 요나의 삶 전체를 계획하신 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요나가 이 하나님의 손을 놓으려고 할 때에도 그 손을 놓지 않고 붙들어 주셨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 고난이 찾아오고 때로는 절망 같은 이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낼 때에도 함께 하시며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시간 가운데 있지 않겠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감사함을 고백하는 시간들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롭게 시작되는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에도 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언제나 나를 이끄시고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흔들리더라도 넘어지지 않고 혹시라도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목장과 전도회, 우리 우이중앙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새로운 한 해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